Hello, 안녕하세요, 우야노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네, 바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들을 만나서 가벼운 충성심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팬심과 관련된 질문을 던지고 나서 마지막 질문으로 만 원을 드릴 테니 국내 축구 팬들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놀리는 별명인 맹구를 외쳐달라고 해보겠습니다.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 맞으신가요?
예, 맞습니다.
저는 맨날 이 자명조 소리 듣고 맨날 맨유의 아침을 맞이합니다.
Glory glory Man United.
Glory glory Man United. Glory glory Man United.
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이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?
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박지성 선수 때문에, 제가 처음에 축구를 봤을 때만 해도 박지성 때문에 맨유를 봤다고 하면은 저 사람은 진짜 팬이 아니야 이랬거든요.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거의 십육 년째 팬이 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.
박지성 선수를 따라 응원하다가 웨인 루니 선수 때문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이 되었습니다.
반니스텔로이를 좋아하다 보니까 맨유로 이적을 하면서 동시에 맨유에 좀 관심 갖게 된 편이에요. 벌써 한 십팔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맨유 팬으로서 가장 싫어하는 팀이 있나요?
가장 싫어하는 팀은 맨시티?
저 같은 경우는 리버풀이라고 생각을 해요.
당연히 이제 역사적으로도 그렇고 어, 리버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어, 당연히 리버풀이고요. 영국 내에서 아무래도 rivalry가 굉장히 강하다 보니까 한국까지 그게 이어진 것 같아요. 저도 아마 그 영향을 받아서 리버풀을 가장 싫어하지 않나 느끼고 있습니다.
과거 일부 맨유 팬들이 제발 한국인이면 맨유 좀 응원합시다, 아니면 뭐 이적설이 났을 때 아니 저 선수 맨유가 부르면 와야지, 이런 코멘트들이 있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어, 아무래도 그때 팬 문화가 되게 성숙하지 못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소위 말하면 그때는 맨유 천하였던 시절이니까 팬들도 좀 오만하지 않았나 싶어요.
지금 맨유가 그런 말을 한다고 하면 조롱거리가 되기 십상이지만 당시에 맨유는 그럴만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
맨유가 부르면 우리 팀에 와야지 뭐 이런 코멘트도 달고 했었는데 이런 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뭐 그건 변함없습니다.
아, 그럼 만약에 지금 손흥민 선수가 맨유 이적설이 뜨면 그런 마음인가요?
손흥민 선수가요? 네. 아니 솔직히 토트넘에 있으면서 우승할 것 같아요? 맨유로 와야지. 부르면 감사합니다 하고 와서 우승컵 딱 들고.
맨유가 부르면 당연히 와야 된다 생각합니다.
그건 맞죠. 와야죠. 빅클럽이니까.
과거에 비해서 맨유가 상대적으로 좀 못하니까 국내에 있는 축구 팬들이 맨유를 놀릴 때 맹구라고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에이, 언제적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잠깐 이제 방황기를 거쳤던 건 사실이지만 지금은 뭐 다시 또 올라오고 있으니까 전혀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.
무슨 초딩도 아니고 참 유치하네요, 그거는. 예.
그렇게 약간 조롱거리로서 놀림이 당하는 게 마음이 아프긴 한데 약간 친근한 느낌이 들어서 좋기도 해요.
이게 마지막 질문인데 제가 만 원을 드릴게요.
네.
맨유는 맹구다 하시면 제가 만 원을 드릴게요. 맨유는 맹구다 한 번만 외쳐주실 수 있나요?
아무리 무시한다고 해도 그래도 제 마음이 허용하지 않습니다.
죽어도 안 됩니다. <laughs> 그거는 안 됩니다.
만 원을 드릴게요. 맨유는 맹구다 해주실 수 있나요?
아, 잠깐만, 이게 이게
어, 진짜 주시나요?
네, 뭐 안 거절하셔도 되고 하셔도 되고 상관없어요.
맨유는 맹구다!
맨유는 맹구다.
아, 만 원은 근데 좀 아쉬울 것 같아요. 맨유는 맹구다!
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컨텐츠가 마음에 드셨나요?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로 의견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울산, 수원 그리고 서울 팬들을 상대로 만원을 가지고 팬심 테스트를 한 영상이 있는데 혹시 아직 보시지 않은 분이 계시다면 이것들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